왔어? 왔다고. 이거 똥 누르고 왔냐? 아, 물론 나 똥 누, 똥 누른 건 아니지만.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왜 이래 왜 이래. 아, 설마 티모 서프는 좀 하지 말자.
누가 봐도 티모 서폿인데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좀 에반데.
아 진짜 너무 싫다.
아, 티모 서프는 좀 에바다 얘가.
맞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내가 어제 도병 루시안 해봤거든.
너무 싫어. 음.
별로 좋지가 않다. 도병 루시안은.
도병 루시안?
어.
근데 지금 요시, 요즘 잘 안 나오잖아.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게.
어?
루시안 잘 안 나오잖아.
응, 잘 안 나오지. 아, 템 뭘로 가지? 정수 갈까 몰라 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은 걸로.
음, 몰라 가서 많이 때릴까?
야, 일반 게임 막 높게 잡히.
썩은 시체 냄새.
아, 근데 부캐라서 이거 삼 찍어야 된다 일단.
<laughs> 부캐야 그거?
음. 아직 이십팔, 이제 방금 이십팔, 칠일걸 이제? 팔인가?
팔이더라 팔.
음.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브라움 뇌진탕이 너무 사기야.
히카리 발에 내가 니가 만약 큐를 맞추잖아. 근데 앞대시를 해.
일단 처치해.
근데 내가 닌 또 날 타고 내가 따랑 때리고 땅 때리고 이렇게 좁혀는 거 오케이?
어.
뭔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저건 아니고.
어, 나한테 스- 나한테 스킬 뽑는데 쟤는 왜? 나한테 실명 쓰는데? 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
티모 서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나한테 사거리 안 되니까 니한테 쓴 거겠지 일단.
어, 무빙했구나. 여기 와드 두 개. 아, 존나 싫다 그냥.
아, 템들 존나 패네. 어.
어, 와, 개 아파. 미친.
나이스. 잡자.
와. 나, 그- 나 Q가 없어.
심각한 척하지 마라.
나이스. 아, 템 이상 오케이? 나 뇌진탕이랑 집중공격.
오케이.
Q 맞추면 바로 단 들어간다.
음, 나 W 안 찍었어, 근데. 라인전 바로 안 끝날 줄 알고.
그럼 힐 있다. Q 맞춰봐봐. 아, 죽나? 니 죽나? 오.
아니요.
과거는 환영해.
<laughs> 딜 계산 아주 철했다, 진짜.
안 때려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좀 그 시기 했다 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 나, 나 깨뜰 Q 못 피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처치해주마.
오케이. 아, 물론 Q 두 번 찍었다. 아, 더블 찍어야 되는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티모 못하는 애 같은데?
음. 아, 티어 못 해봤자 Q만 잘 쓰...
티모도 못하는 애가 하면.
티어 못 해봤자 Q만, Q가 띠꺼우니까, 스킬이 띠꺼우니까 어쩔 수가 없다. 못 해봤자. 못하면 죽이면 되고.
아, 맞아, 맞아.
냉기가 느껴지는군.
근데 이거 매칭이 너무 우리가 이기게 잡혔다.
음. 니가 그냥 심형을 막아주면 무조건 이길 것 같다.
형, 나, 형, 나 엠엠알 몇인 줄 알아?
몇인데?
썩은 시체 냄.
플래티넘이다?
아이, 미친놈아. 나도 근데 별로 안 높다. 나도 안 높다.
개 떨어졌어, 엠엠알. 티모가 라인 다, 어.
야, 이 새끼야, 왜 쳐?
<laughs> 티모가 라인 다 밀고 갔어.
이건 쳐. 이건 쳐야지.
안 쳐? 응, 안 쳐.
피할 수 피해주지.
해볼래? 이거 해볼래?
그냥 Q 맞춰야 돼.
어, 있었다. 어. 와, 아프다 그래도. 나 이럴, 이럴 줄 알고 흠낫을 갔지.
있을 줄 알았는데 나는. 일단 나 쉴드 없어.
그냥 팀원 올려.
심각한
팀원 딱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아, 니가 못 맞춰.
뺀 거 같은데?
한번 가봐. 그부, 그부 있다.
내가 볼 때.
그부 있다. 한번 가봐. 아, 와드네?
가만두지 말고
아, 뭐, 얘 지금 때려. 아. 아, 내 캐틀 때렸을 텐데. 아, 잘못 때렸다.
근데 짠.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마나 없다, 나.
난 피가 없다.
아, 티모 개빡친다. 어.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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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타.
더블유 안다, 고리.
바로 이것이
키 맞춰봐봐. 이걸 내가 죽어? 한 대 더! 아, 니도 죽겠는데? 아, 안 죽네.
안 죽어.
아니, 뭐 하는 건데, 이거. 집중 안 해?
지금 내 탓하는 거야, 지금? 와, 남탓 많이 늘었네.
꼴찌만 그렇다, 이거 새끼야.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이거 근데 약간 너무 피가 깎여 있었어, 우리가.
아, 팀 진짜 세긴 세다.
그 정도
티모 서프 개싫어.
했다.
이거 내가 맞아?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핑 어지해진다.
과거는 환영일 뿐.
레오나는 역시 들어가는데 브라움은 막는 조합도 좋은 것 같아. 티모 또 있겠지? 어디 있을라나? 아, 없었네.
좋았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나한테 오면 해볼래 이거? 내가 실명이었어?
다 막았다, 방패로.
잡았다.
어디
틀로 나이스 잡았다. 안 되지, 쟤네는 아직 우리한테.
티모가 이렇게 팀 못하는 것도 많네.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한 라인 더 올려놔.
오, 쟤 뭐하냐, 제라스? 존나 신기한 놈일세.
적을 처치.
와.
과거는 환영일 뿐.
기다렸다가
보상하게? <coughs>
불크를 사기 위해서 롱소드 한 개 더 사간다.
응.
존나 빅 빅죠.
그래.
일단 처치해주마.
이게 물락등 금방 모이기 때문에.
아, 미치겠다, 진짜.
왜 왜 왜 왜?
게임 집중이 안 돼.
근데 게임 집중 안 해도 돼. 넌 그냥 <laughs> 피싱만 만들어주면 돼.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그래. 어, 뭐가지 템 이거? 기사의 맹세 나가야겠다.
좋은 생각.
사, 사에디네.
캐틀 저 새끼 템,
기사의 맹세랑 솔라리.
캐틀 저마 템 꼬, 꼬이는 것 같은데.
스스로 꼽지.
약하다, 제 캐틀. 닌탑을 가야겠다, 나도 그냥. 여기도 미야.
티모가 어딨지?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미드 보, 이쪽 보이는 순간 바로 들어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여기 있을 것 같아, 쟤. 이렇게나 돼.
그 정,
없는데?
없으면, 없으면 들어가야지. 없었네?
사이즈입니다.
와, 좋았다.
느끼지.
노플 쟤.
집가, 집가, 집가.
응.
근데 확실히 브라움이랑 레오나 좋을 것 같아.
음, 개사기인 것 같아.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아, 근데 좀 애매한 게 뭐지? 아, 티모 실명 때문에 계속 좀 애매하다 계속. 아, 또 실명만 있는 게 아니라 아프니까 좀. 아,
근데 저걸 방패로 막아야지, 그니까.
음. 방금 나왔나? 죽었네.
방금은 캐틀 막았지, 캐틀 걸. 거의 다 캐틀 거 먹, 막았지.
이거 필 쓰세요. 아, 풀, 풀, 풀 안 쓰세요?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멘탈 나갈 텐데, 쟤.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와도 아, 절대 아닐걸?
거기 있자고? 어, 티모가 들어갔어. 어, 벌써 나드. 벌써 나드거든. 미니언에다 더블 타고, 어, 미니언 너무 많다. 형 본 거 같은데, 티모가?
아니야, 진짜 안 봤다. 나 안 나왔다, 부시에서. 티모에 부시 드, 들어올 거거든? 야, 이거 기다리면 노력이 있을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오케이, 야, 기다린 노력이 보람 있다, 보람 있다.
노플이지, 쟤. 뭐야, 너? 어쭈. 나 방패 없어. 때렸어, 얘. 뇌진탕.
얼마나 내
때렸어, 얘도 뇌진탕.
아, 야, 내 피가 없다.
어.
야, 니가 좀 막아줘야 된다.
아.
아, 오, 오, 좋다, 좋다. 우리 팀 다, 다 왔다.
아씨, 좋았다. 합류 좋아, 아주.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까비. 아, 이거 잡, 해봐야, 쫓아가, 쫓아가. 오,
오, 좋았다.
정말
어, 잘하는데, 우리 팀?
와, 우린 잘하는데? 역시 다이아 맞아. 이 둘이 다이아잖아.
아, 잘하더라.
얘 둘이. 응. 잘하는데, 근데 확실히 진짜?
도벽이지, 너프 되면 콩콩이지, 아까. 야, 니, 야, 닌 좀 아닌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에이, 방패 있는 나도 왜. 쟤 어째, 아, 약해, 쟤. 씨야 쪽.
음, 티모 이 새끼 뒤져볼래?
마나 없다, 나. 어, 잠깐만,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
방패 개사기. 라인 밀고 갈게, 그러면.
아프지, 새끼야. 안마다, 태구씨 안마야, 새끼야.
마.
집 갔다 올게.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피파하면 되니까. 어, 코르키다, 씨바.
쉬지 말고 움직여라.
어.
안 죽었지?
음.
기사의 맹세. 브라움은 뭔가 그건 아닌 것 같아. 정당함.
심각한 척하지 마라.
브라움이 들어오는데 좋은 조합이니까.
처치했습니다.
하하.
과거는 환영일 뿐.
야, 팀 유인할게. 와봐, 와봐. 아, 코르키 저거다. 부시 있어, 와봐.
와드야.
냉기가 느껴지는
top 갈 것 같은데, 코르키?
이건 다, 너가 봐, bottom, bottom.
bottom 말고. 어서. 아, 미드네, 그냥.
바로 이것이 내 시간.
나 포탑 매기 싫은데, 나. 그건 막는 게 아니잖아. 꺼져줄래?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코르키 온다.
나, 나 백 원만 더 먹으면 되는데. 욕심 부려도 되냐?
어.
뭐,
부져, 부져.
썩은 시체 냄새군.
어이씨, 미친.
쯤에서 끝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 필요하겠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음.
참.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그래.
이제 bottom 밀고 합류하자, 위로. 일단 bottom 밀고.
일단 처치해주마.
오케이, 오케이.
와단 거, 여기 warding 한 거 같다. 우리는, 우리는 지워지지 않는 와드. 물론 한 대지만.
와, 십일 킬이네.
그럴 만한 용기가
약간 일반하면 애들 너무 불쌍하잖아, 이거.
그러니까.
시 막았다, 실명.
아,
아, 까비. 아, 이제 방패 좀 적응할 것 같아. 어떻게 쓰는지.
명중이다.
어.
어, 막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시야석 안 가도 되니까 좋겠다. 티모.
쉬지 말고 움직여라.
발킬 받았다.
어, 봤어. 캐트 죽었다, 일단.
학살 중입니다.
블루 가자, 블루 가자. 블루 먹자, 이거.
생각한 척.
뇌진탕.
앞에 있어. 나한테 그 막.
어, 방패막으로 막을게.
제압되었습니다.
썩 시체 냄새.
콩콩이도 막을 수 있구나, 얘가.
아야.
콩콩이를 막네.
그럴 만한 이유는 없어.
빵 태울 거거든, 이거.
빵타 일것 같은데, 아, 힐 있다.
나 탈진 있어. 안 보였다.
어디 한번
아, 끝에 밀자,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좆됐다.
바로 이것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아줘!
나 끝까지 막았다? 방패로?
아, 저거, 아, 다 딸 수 있는 거야, 저거. 아.
뭐 잘해, 그래도 우리 팀.
아, 잘한다, 그래도. 아.
응, 잘해, 잘해. 아깝다.
맞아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시긴 좀 맞을만 하니까 그냥. 내 먹어야지. 주겠지. 다이아니까 주겠지. 아, 다이아니까 먹으려나?
그저
다이아면 뭐, 그런 거야?
<laughs> 그냥.
얘네 재밌는 거 걸어줄까? 좋은 거.
이거?
어.
왜 니 혼자 걸어? 아, 나한테 걸었네.
걸었어?
에이, 그분이 저 거잖아요. 아, 그래. Bottom 쭉, bottom 쭉 갈래?
주네.
싸늘한 죽음을 선사.
응. 어차피 bottom carry 쟤도 알고 있어. 준 거겠지. 어.
어디다, 어디다 타는 거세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용체크.
뭐야, 보스 아이가?
냉기가 느껴지는
풀 사십.
나 공사십. 나 탈진하고 전멸 다 없어. 레디 있어서 다 이길 듯? 아, 여기 타워 없구나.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자, 안 죽어. 우리 안 죽어. 우리 최강이야.
빼라고? 어, 이거 빵태온이 오면 좀 위험하긴 한데.
텔 탄다, 텔 탄다.
죽음은 그것으로
어, 가자, 가자, 가자.
빵 공격하겠다.
빵태온. 어, 여기 가자. 더블 나이스.
채로 만들어주지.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어!
어.
썩은 시체의 희생.
코르키 못 때렸나? 훨씬 없고 하네. 아, 이거 살짝 그 시기 한데.
우리 탱크 잘한다, 합류. 아, 그렇게 노텔이고.
싸늘한
아, 미안해. 캐틀이 좀 하는 새끼인데? 침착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간다, 건우 들어간다.
심각한
맞았다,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야, 씨바! 아까 이 씹새끼. 야, 이거 나 쪽으로 밀, 그걸, 그걸. 내 쪽으로 왜 밀쳐, 왜 밀쳐. 나 일부러 앞대시하고 거리 벌려, 아, 앞대시하고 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벌리려 했는데. 아, 그 내 쪽으로 왜 밀쳐, 이 씹새야. 사거리가 살짝 모자라니까 고승 스퍼 가야겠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아니, 진짜 봤냐, 근데 방금? 아이, 판테가 여기 물렸잖아. 그래서 내가 앞대시하고 이제 사거리 좀 벌려서 kiting을 했는데, 이 새끼 내 쪽으로 밀친 거 맞니? 바로, 씨, 와, 씹새끼 봐.
그것으로 끝이다.
아, 근데 이거 방금 거는 코르키 때문에 다 그냥 진영 붕괴됐어.
계속 죽은 채로 있어라.
여기 먹혔네.
뭐 보였는데 여기? 뭐 있다 여기.
말 정도로 끝내주지.
마나, 마나, 아, 에이, 안 돼. 맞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안 맞았네.
다시 라인 좀. 어, 왜, 왜, 왜 지그재그 됐냐?
<laughs>
어, 팀 세다. 실화냐, 이 새끼?
초시계. 아, 저기 입이 너무 아픈데 갑자기.
냉기가 느끼.
아, 때렸어.
아, 입안이 너무 아파.
트위치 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그브 뭐냐? 레드 있을 각이냐? 씨발. 아, 어차피 돌려깎자, 이거. 트위치 정도는 일 대 그냥 이기고.
정신을 못 차리다니.
다시 뭔가 뒤로 돌아올 것 같아. 밀자, 밀자. 세 명, 세 명. 바텀 세 명.
코르키 미드. 코르키는 미드.
그냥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
내가 없애주마.
아, 피 아픈데. 야, 새끼야. 야, 이 새끼야. 트리플 각이었잖아.
포탑을
여기서 포탑 마크까지?
그럴 수 있지.
씨, 새끼. 아, 어, 서로 잘, 잘했으니까 인정.
<laughs>
구더기밥이 될 주제.
어차피 이거 티모 우리 못 막아. 바텀 밀래? 아, 탁 쭉 밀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 가자. 어떤데? 꿀잼.
어, 티모 오는데? 티모야. 티모티가 우리한테 오고 있어.
티모, 티모 여기, 티모 여기, 티모 여기.
끝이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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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나 가고 있어.
딱 보시적이 보스, 보스 됐거든?
나 이제 돌아갈게 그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간다.
어, 이 새끼. 너 이 새끼 뒤집 목숨이야, 새끼야.
쭈 미친 새끼.
쉬지 말고 움직여라.
미친 새끼.
타.
썩은 시체 냄새.
어, 뇌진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불쌍해. 어, 티모 죽는 것 봐. 어, 물었다, 물었다.
이건 티모인 게 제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트롤.
아야 사. 아, 아싸 무대 아따라 삐요 삐요 강타 삐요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무대로 조져볼까? 음.
크, 좋았다.
오, 제아스 잘하네.
바로 이것이
그거 안에 백 무빙 하는걸. Bottom 가야지. 내가 이거 들었을 건데 아마 도약하면. 아니, 피해비다.
우리 팀, 우리, 우리 팀 애들 잘해.
음. 이 와중에 레드 먹은 거 시도하네 이 새끼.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누구?
그거.
그러네, 그분.
와씨. Bottom bottom 뛰어나 bottom 뛰어나. 얼른 오나.
가, 갑니다.
어?
갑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리냐.
덤벼보아라.
기동이 아니라서요.
아, 이거 딱 우리 블루 먹고 이거 캐리하자. 블루 먹고 캐리하는 거다.
<gasps> 야, 벌써 언제 깔아놓던 거 여기까지 있어.
일.
저, 저기 숨어 숨어 있어 볼까?
아, 죽, 죽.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 안에 좀 죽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laughs>
어, 얘 어디 가, 어, 얘 어디 갔지?
환태형님 어디 가셨어? 환태형님 부시, 부시에 풀 썼나?
어디 가셨어요?
부시에 풀 쓴 거 아니야?
<laughs> 아우, 아우, 우리 속았네. 아, 이거 속았네, 이거.
아, 왜 써요? 소관이 완전.
아, 아, 속았,
아, 존나! 역불 실화냐?
뭐야, 이 새끼.
미쳐 날뛰고
어시 못 받는 거, 뭐야?
와, 코르키 새끼.
그 정도.
무서워. 이런데, 어, 미안. 평타.
나
와.
오, 씨발, 니가, 어? 야, 다 들어와봐. 환태 와봐.
선사하마.
환태야, 기동력 없다. 야, 와봐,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환태 어때? 딜 살벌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 어때, 어때?
용기가
어떠냐고? 때렸어? 피업하면 되는데? 아니, 죽었네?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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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뭐, 뭐, 뭐지, 이거?
어때, 어때?
때려하는 거야, 말라는 거야?
죽음을 선사하마.
나, 나 방패를 막아줄게, 기다려.
자비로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려.
죽음을 선사하마.
난 자비로움을.
선물, 선물.
아! 아, 뭐야.
아, <laughs> 씨, 바보, 씨.
아, 템 사기만 비치죠. 아, 템 다 팔, 다, 다, 다 팔고.
아, 나 구원 살 거야. 빨리 나, 나 템 살 거야. 템! 템!
아, 템 이렇게 이겼다.
나이스.
고, 사, 사연사포.
<laughs> 사연사포. 아, 꽤 너무 쉽다, 이거.
당연하지, 어?
아.